치수들 아이돌 좋아해? 너네 여자 아이돌 좋아해?
치즈뇽.
이용해 먹고 버린 친구구나.
좋아해도 막 콘서트나 이런 데까지 가는 정도는 아닌 건가? 좋아해요? 누구 좋아해요? 전 여돌 아이즈원 좋아해서 저 위즈원 가입되어 있었어요. 여돌 하나도 팬클럽 가입한 적 없는데 유일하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가입했던 게 위즈원인데. 트와이스? 트와이스! What is love? 츄 좋아한다고? 뇨롱이? 나 사실 오리지널 곡 하나 낼까 해서 나 지금 좀 별거 아니지만 나 작곡했어. 지렸지? <laughs> 이거 처음으로 말하는 것 같은데? <laughs> 근데 이거를 내가 딱 두 마디 작곡했거든? <laughs> 이걸 주변에 들려줬는데 이렇게 막 뭐라 해야 될까? 다 약간 뭔가 애매한가 봐. 그래서 슬퍼. <laughs> 들려줘? 근데 이거 내가 오늘 이렇게 말하면 이거대로 노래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안 나오면 나 표절당하는 거 아니야? 저작권 등록할까? <laughs> 나 근데 이걸로 노래 내고 싶기는 해. 노래 한번 내볼까? 얘들아, 너네 나 노래 내는 거 어떻게 생각해? 해볼까? 그러면 우리 이거 내가 노래 불러놓을 테니까 우리 이걸로 천천히 노래 만들어서 나 노래 한번 내보자. <laughs> 한번 들려줄게. 아, 근데 약속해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막상 똥판 깔리니까 쪽팔려서 안 되겠어. 그냥 안 부를래. 아니, 나 그냥 없던 걸로 하자. <laughs> 그냥 없던 걸로 하자. <laughs> 다들 뇨롱이 쳐다보지 말고 딴 데 쳐다보면서 듣자. 아니야. 날 봐줬으면 좋겠지만.
치즈뇽.
그러면 약속해. 일단 첫 번째. 듣고 웃지 않기. 약속. 두 번째. 어디 가서 소문내지 않기. 약속. 주변 스트리머들한테 뇨롱이 막 이런 거 했대요. 막 이런 거 알려주지 않기. 약속. 세 번째. 내 저작권 지켜주기. <laughs> 아니, 나 이거 되게 열심히 멜로디 짜서 만든 거였단 말이야. 알지? 봐봐. 한번 들어봐봐. 들어봐. <laughs> 만약에 로또에 당첨되면 나는 무엇을 할까? 만약에 로또가 당첨되면 나는 무엇을 살까? 똥똥똥똥똥똥똥똥똥. <laughs> 어때? 어때? <laughs> 어때? 괜찮아? 내 한번 짜봤어. 제목은 로또에 당첨되면이야. 맞. <laughs> 이거 어때? 멜로디 라인은 괜찮지 않아? 중독적이지 않아? 잘 짜지 않았어? 나 만약에 노래 내면 이걸로 내고 싶어. <laughs> 저작권 걱정 안 해도 될 듯? 왜요? <laughs> 왜요? 가사가 충격적이어서 노래가 안 들렸다고?
치즈뇽.
유아 유튜브용 맞죠? 키즈 채널 노리시는 건가?
치즈뇽.
몇 절까지 있는 노래인가요? 로또 당첨될 때까지 반복되는 돌림 노래인가요?
치즈뇽.
방종만 하지 말아다오.
나 집에 가고
치즈뇽.
그래서 노래 제목은 불로소득이지.
싶어. <laughs> 아니, 별로야? 솔직하게 말해줘, 별로야? 귀여웠어가 아니라 노래 좋냐고 물어봤잖아. <laughs> 노래가 좋냐고 물어봤잖아. <laughs> 됐어. 이거 나름 그 작곡하는 거 보니까 작사 이거 라임 중요하다 그래서 나름 신경 쓴 가사예요.
치즈뇽.
제일 처음에 만약에 로또가 당첨되면 나는
치즈뇽.
음은 귀엽고 좋은데 가사가 너무 현실적이에요.
무엇을 할까? 만약에 로또가 당첨되면 나는 무엇을 살까?
어때? 지리지? 캬!
이 노래 완성되면 나 빌보드 갈 수 있어.
그치? 이거 생각 잘하지 않았어? 나 이거 맨날 자기 전에 어떻게 하면 내 노래를 만들 수 있을까 하면서 생각하면서 내가 짠 그 음이랑 가사야.
크아크는 오타크.
몇 달 연속 로또 당첨됐다는 편의점 보고, 응? 그러면 나도 만약에 당첨되면 어떨까라는 노래를 써보면 재밌겠다 해서 집에서 열심히 생각하고 생각해서 나온 게 저건데. 됐어? 노래 안 낼래? <laughs> 노래 안 낼래. 됐어. <clears throat>
와, 정말 좋은 노래예요. 카린이 화분이랑 뭘 알아. 그룹의 위랑 견줄만 했어요.
만약에 로또에 당첨되면 나는 무엇을 할까? 만약에 로또가 당첨되면 나는 무엇을 살까? 뚱뚱뚱뚱뚱뚱뚱.